lg 라고 있네 lg 이 앞에 구경하려고 꽉 차가지고 모르는 사람인데 요청을 했다. 제가 <laughs> 또, 또 하나 보냈습니다. 진짜. 아 이거 많이 보도할 걸서 <laughs> <laughs> CS 사이트를 한번 볼까? <laughs> 얘들아? LG부터 해볼까요? LG라고 어, 어, 있네. LG, LG, LG. 제일 먼저 나오네. 어, 이게 LG 전자 사이트구나. 아, 작년에 이걸 직접 봤는데 말이야. 그지? 야경, 이런 거. 아, 이거 직접 봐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TV, <laughs> TV 홈, 섹터, 을과의 지역을 써놔서. TV? 작년에 음. TV 봤던 거 봤지? 롤러블 네. TV. 아, 그거 장난 아니었는데. 이걸 실제로 봤잖아요. 저. 그렇지. 이 디스플레이 월 입구 앞에 있었었는데. 이게 사람이 얘 앞에 구경하려고꽉차 가지고 처음에 못 들어갔어. 근데 오히려 대기하면서 볼수 있었잖아요. 그렇지. <웃음> <웃음> 어 누가 괜이뭐 모르는 사람인데 요청을 했다. 어, 메시지 세 개. Only t h message. 어, 메시지도 메시지. 계속과 하나 보냈습니다. 지금. 아, 이거 많이 보도할 거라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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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응. 또 하나 이거 삭제 어떻게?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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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제. 이거. <laughs> 어, 온라인으로 하다 보니까 장소의 제약을 안 받고 어, 많은 임직원들 600 저희 같은 경우 600여 명의 직원들이 등록을 해서 편하게 그것도 이제 온디맨드로 수시로 계속 돌려보면서 여러 가지 기업들과 이제 새로운 기술 제품들을 이제 어 처음 해볼 수 있다는 그런 점은 좋았던 것 같고요 그동안은 온라인으로 했던 적이 전혀 없었다 보니까 좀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 뭐 해외의 그 통신사들이 조금 신경을 써서 부스를 좀 가상으로 돈을 좀 들인 티가 나는 부스들이 좀 보였습니다 아까 일찍 봤으니까 이번에는 미국 통신사 어디 괜찮아요? AT&T 버추얼 투어라고 돼 있다 한번 보자 야 이거 만들어 <laughs> 놨네 어 이거 미식축구 경기장이네 NFL 와. 샌더스 아, 샌더스라고 되게 유명한 N, NFL 선수예요. 음. 어 버라이즌 서비력 대박인데요. 음, 대박 나오는 건 아니겠지 설마? 어 맨디 맨디 나왔어. 야 이거 진짜로 나온 건가? 이거는 가서. 진짜로 나온 거. 아바타인가 이거? 진짜로. 이건 진짜 나온 거. 아 진짜 나온 거다 이건 한 거다. 네. 야 나중에 우리 저기 뭐야 우리 황사장님 츄시오 <laughs> 나오시고. BTS 나와서 대화하면 딱 그게 딱 맞겠다 그지. 제가 미주 유럽 제휴 팀에 있으면서 버라이즌이나 다른 해외 통신사들이 LG U+가 AR, VR 이쪽 분야에서는 전 세계 1등이다. 난 너네를 배우고 싶다라는 말을 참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역벤치마킹 해준 사례가 재작년부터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그렇게 저희의 서비스와 솔루션을 해외 통신사들한테 소개할 때 정말 많이 자부심을 느꼈고 앞으로 우리 회사가 전 세계에서 경쟁력이 있는 회사가 될수 있다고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혹시 이 멘트는 뭐 준비를 어, 해오신 아니요 진짜예요. 진짜로 진짜로 이메일도 보여드릴 수 있어요. 그래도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인상 깊게 봤던 거는. 어, 이제 자율주행 부분이거든요 제가 원래 이제 모빌리티 쪽에 관심이 많은데 또 최근 몇 년간 이제 그게 또 화두가 됐잖아요 작년에 전기차부터 해서 올해 또 자율주행이 또큰 화두가 되었는데 저희가 이제 또, 또 통신사로서 저희, 저희 통신사의 역할도 더 중요해지지 않을까 또 그런 생각을 해 봤고요 분명히 저희 통신사만이 뭔가 할수 있는 협업이라든지 그런 어, 앞으로의 사업 기회가 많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긍정적으로 한번 또 생각을 해 봤습니다 어, 일단 잘된 부스들을 좀 많이 보고 경험하고 벤치마킹을 해서 우리 회사도 이제 앞으로 이제 뭐 이게 이런 상황이 언제까지 갈지 모르지만 이런 버추얼로 온라인으로 이런 진행할 행사들이 앞으로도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그때 그런 것들을 이제 조목조목 적용을 해가지고 우리좀 고객에게 어떻게 좀더 이머시브하고 어, 온라인으로 체험을 좀더 쉽게 하고 효과를 높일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